고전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를 만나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3분 고전의 장동석입니다. 코스모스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그 모든 것이다. 책의 첫 문장만 보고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그 대표적인 책으로 천문학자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과학 교양서의 고전인 이 책은 한마디로 우주가 어떻게 탄생했고 어떻게 진화해 왔으며 지금 모습이 됐는지 과학적 지식과 과학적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나온 책입니다. 1980년에 나온 이 책이 지금도 전 세계에서 꾸준히 팔리는 이유는 우주에 대한 핵심적인 궁금증을 이보다 적확하게 설명해내는 책이 많지 않아서입니다. 물론 우주 연구가 진척되면서 어떤 부분은 최신 이론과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중력에 묶인 우리의 상상력을 수백만 광년 멀리 안내하는 솜씨는 칼 세이건에 견줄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칼 세이건의 우주 이야기는 인간 존재에 대한 성찰로 이어집니다. 저 멀리 빛나는 별과 우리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인간을 구성하는 물질은 원자 수준에서 볼 때 아주 오래전에 은하 어딘가에 있던 적색 거성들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 DNA 안에 있는 질소, 우리 치아의 칼슘, 피 속의 철, 애플파이 안에 있는 탄소는 모두 붕괴한 별에서 왔다고 합니다. 인간을 구성하는 물질과 별을 구성하는 물질이 똑같다는 이야기죠. 칼 세이건은 머릿말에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도 코스모스의 일부이다. 이것은 결코 시적 수사가 아니다. 인간과 우주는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서 연결되어 있다. 인류가 코스모스에서 태어났으며 인류의 장차 운명도 코스모스와 깊게 관련되어 있다. 칼 세이건에 따르면 우주에 대한 인류의 지식은 기껏해야 발목을 물에 적셨다고 할 정도입니다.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폭발 빅뱅의 아득한 후손, 즉 코스모스에서 나온 우리는 코스모스를 알고자 더불어 코스모스를 변화시키고자 태어난 존재이니까요. 칼 세이건은 우주의 광활함과 미약하지만 특별한 존재로서 인간을 대비시키면서 우주에 관한 지식을 하나씩 풀어갑니다. 미터나 킬로미터로는 도무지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코스모스 탐험에 나선 세이건은 그토록 광대한 코스모스를 탐험하는 우리, 즉 인류야말로 우주가 내놓은 가장 눈부신 변환의 결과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별이 남긴 먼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먼지 같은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인식할 줄 아는 존재로서 우주의 기원과 진화를 탐구하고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찾아 애쓰고 있습니다. 코스모스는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연구의 총합이자 인간 존재에 대한 근원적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인류를 여기에 있게 한 코스모스에 감사해야 할 것이다. 칼세이건이 말하고 있습니다. 쉽고 맛있게 읽는 고전 레시피. 오늘은 과학 교양서의 고전 칼세이건의 코스모스를 함께 읽었습니다. 저는 3분 고전의 장동석입니다.